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오 FSL 서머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성훈이고요. 도움 말씀에 신보석 그리고 방상현 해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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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여러 가지 굉장히 재밌는 승지, 승자조의 경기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보시면 면면이 화려한 선수들입니다. 첫 번째 매치 원더공팔과 엑시토 그리고 오펠과 체이스, 노이즈와 유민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간다 간다.
폼을 보여주고 있는 원더공팔을 과연 침몰시킬 수 있을지 준비된 첫 번째 세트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원더공팔과 엑시토의 경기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근데 그러기에는 이제 원더공팔 선수의 공격 템포가 너무 빠르긴 하거든요.
보비 찰턴 안쪽 첫 번째 골을
와!
와,
만들어줍니다.
야, 원더공팔.
원더공팔 씨.
그러니까 확실히 알고 있어요.
아니 봐봐, 수비가 없어.
상대의 미드필더가 내려오지 않는다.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한다.
그렇다고 하면 난 박스 안 들어갈 수가 있고 또 감아차기에는 또 찰턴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지금 전술이 맞불, 맞불로 부딪혔는데 원더공팔의 피지컬이 조금 더 앞서가는 그림이었습니다.
이거 좀 박스. 아니 이게 어 아니 이게 이게
경기 초반에 빠르게 첫 번째 골을 만들어줬었던 원더공팔이었습니다.
아직 해봐야 되는데 일단은 아 이거 좀 맞나?
어느 정도 예상은 했을 거예요, 엑시토. 네, 두 골 넣을게, 두 골 넣을.
먹히면 두 골 넣을게요.
와! 아니 봐봐, 아 이게 이거 지금
야,
이게 모먼트 비에이라의 왼발이거든요.
엑시터 공격적인 포메이션이거든? 완전 그냥.
왜 미드필더에 많은 급에 투자하는가? 왜 비에이라의 모먼트로 쓰는가?
야, 엑시터 보소.
이런 장면이 있기 때문에 약발 잘한 말이에요.
원더공팔?
아,
합니다 이제.
박스 안쪽 뒤쪽
근데 가운데가 너무 텅텅 비었어요.
와, 씨.
보비 찰턴.
봐봐, 가운데가 없잖아 이게.
아, 이게 각도를 너무 잘 봐요.
일단 지금 중미들이 페널티 박스 밖에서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있거든요.
네, 베르캄프는
어, 이게 이거 이거 완전 그냥.
없어요, 없어요.
중이에요.
네, 일단은 바깥쪽으로 빠져 있어요.
야, 이거 잠깐만.
far post 봅니다.
박스 안쪽 오바메양 뒤쪽.
골! 와, 진짜 미쳤다.
킬.
와, 이거 뭐야?
또!
네,
야, 이걸 지금 또 합니다.
아, 렉시터.
수비수를 끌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봐봐, 원더공팔 다 올리잖아 그냥.
베르캄프가 로니
와, 상대 태클 보면서 와,
웨인
와!
넌맥!
와, 존나 잘한다 원더공팔.
와, 야, 원더공팔.
와, 이걸 뜬다고?
야, 선수 피지컬.
야, 이거를 심리전 들어가면서 또 박스 안에 선수 들어가고 있고요.
계속 도네. 박지성 여기저기 안쪽 웨인 루니
야, 짧게. 와!
아, 이게 수비가 안 돼.
또다시 원더 공팔.
너무 공격적이야. 포메 그 선수도 그렇고 포메이션도 그렇고.
와, 다른 얘기입니다만 여기서 저는 와, 상단을 보고 뛰어차는 슈팅은 정말 정말 어려운 루트거든요.
와, 나 원더공팔 개 잘한다 진짜.
야, 근데 이 이러한 도전 자체가 엄청나고 엑시토가 지금 물을 마실 수밖에 없는 게 다 막았는데
네,
넘사다 넘사.
결과적으로 보니까 먹혀 있어요.
그러니까요. 앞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이렇게 첫 번째 세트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 사 대 이였습니다.
야, 원더공팔 진짜.
야,
진짜 넘사 잘한다.
아니, 사실 저는 엑시토 선수가 따라갈 때까지만 하더라도 아, 이거 엑시토 선수가 준비 정말 잘했다. 원더공팔 좀, 고, 좀 힘들 수 있겠는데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후반전에 원더공팔 선수 적응을 해버렸네요.
아니 넘사 넘사 그냥.
과연 엑시토 두 번째 세트에 원더 공팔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준비된 두 번째 세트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FSL 서머 승자조의 첫 번째 경기입니다. 원더 공팔과 엑시토 선수의 경기입니다.
맞습니다.
어?
이오폰이 상대의 특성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와,
호날두!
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야, 원더공팔 씨.
이
와.
엑시토의 전술상에서의 패배라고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미 세 명이 그냥 멍하니 보고 있다 보니까
와, 진짜 아니 다르다.
네.
저거를 가져와도
센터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센터백을 상대로 할 때는 원더공팔 선수가 개인기 한 번만 딱 쓰면 제껴지거든요.
응, 안 돼. 이거는 와.
제끼고 나서 마무리 들어가니까 아, 이번 득점 실 득점도 원더공팔 입장에서는 상대 전술의 약점을 완벽히 파고들었던 어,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뭐예요 이게?
둘 다예요 지금.
와.
있기 때문에
둘 다예요? 베컴!
우리 와, 키컨 보고.
두 번째 골.
키컨 보고 니어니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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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사야.
찾아버렸네요. 네, 아, 사실 지금도 보는 플레이가 뭐냐면은 베르캄프와 반페르시가 안 붙으니까 자신감 있게 드리블 치고 들어가서 안 붙네?
야, 원더공팔 넘사야. 이겼어, 끝났어. 와, 이거는 진짜 씨야. 와, 다르다 달라.
중거리까지 시도하겠다 이 느낌인데, 아, 원더 공팔 진짜 야, 처음에 손가락이 탔거든요.
와, 이걸 그냥 상대방의 맞불 차라리 오히려 엑시토가 잘하는 수비 전술을 해가지고 했던 게 더
네.
이제는 뇌가 탔나요?
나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면.
아, 넷까지
전략 전술 플레이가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음.
들어섰던 원더 공팔이었고요. 그러면 자신의 강점을 이용해줘야 되는 엑시토예요.
그렇죠. 자, 사실상 다섯 명의 공격수 파이브 톱입니다.
앙리 뒤쪽 오바메양!
오바메양!
한 골 따라붙습니다.
근데 이러면
이런 장면 나와야 되거든요.
야,
앙리가 측면 빠져도 오바메양이 사실상 스트라이커기 때문에 중앙으로 들어가면 헤딩 가능한 거예요.
뺏어봐라
네.
안 돼, 안 돼.
이거거든요.
이게 왜냐면 이게
와, 방금도 박주성으로 드리블이
그대로 삼 대 일.
와! <laughs>
와,
야, 이건 네, 엑시토의 선수의 웃음이 많은 유저분들의 그 느낌이 아닐까.
미쳤다, 원더공팔. 오, 이거는 근데 이게 안 돼. 이게 왜냐면 이게 왜 안 되냐면
허탈함.
네, 중앙에서 볼을 못 뺐더니 수비가 나갔는데 수비가 나갔더니 호날두의 턴을 활용해서 한 번에 마무리할 수 있는,
사실 지금 엑시토가 잘 준비해 오긴 했는데 저기 지금 포토 그 다섯 명이 공격수잖아.
네.
수비성이 낮아. 수비가 안 되는 거야 지금.
압도적입니다.
스마트하네요 진짜.
네,
공간이 계속 열리는 거야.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압도적이고, 아, 엑시토의 오늘
네.
음.
이 뭐 사실상 파이브 톱의 전략 너무 좋은 전략이었는데 아, 결과가 좀 안 따라와주고 있어요.
파이브 톱이야, 파이브 톱.
습니다. 나와라. 나오면 돌아 들어갈게.
네, 뒷공간 나오면
짧게
짧게.
열려요.
띄워주죠.
디어.
끝났다.
칸토나였습니다.
정말 놀라운 게 뭐냐면 득점
잘하네요.
야, 진짜, 씨.
하나하나가 의도하지 않은 득점이 없습니다. 모든 것들이 의도되어 있어요.
와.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뛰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 안쪽
들어왔죠? 마네!
와,
마네 마네 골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아, 마네 넣어서 뭐해.
원더 공팔을 상대로 이렇게 맞불 놓을 수 있는 배짱. 이게 바로 엑시토 선수의 강점 아니겠습니까?
네.
멋진 경기를 보여줬었던 두 선수였습니다.
이러면 원더 공팔이
스코어 사 대 이였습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십육 강으로 먼저 올라가게 되는 원더 공팔 선수였습니다.
사 대 이로. 와, 그냥 원더 공팔은 넘사, 넘사.
원더공팔 선수가 제이드 선수랑 약간 힘든 경기를 하면서 원더공팔은 또 약간 흔들릴 때가 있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엑시토 경기에서 제대로 보여주네요.
음, 아예 세레머니도 약해 지금. 아, 아니 어차피 이길 거라니까. 여기는 세레머니 하면 안 된다 지금. 아니, 나 어차피 이길 거야.
네.
얘가 이거야 지금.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명불. 자, 이렇게 해서 승자조에서 원더 공팔 선수가 가장 먼저 십육 강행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역시 원더 공팔이었습니다. T1과 GENCITY가 만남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어떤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게 될지 오펠 대 체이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하지만 오펠이 막아설 수 있을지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그러면 풀백에 올라가서 수적 우위를 가져가는 수밖에 없거든요.
오, 뒤쪽
빠졌어요!
어, 센터
찰타!
야, 이거지.
첫 번째 골을 만들어줍니다.
야, 진짜 오펠 지독하네요.
어, 아니 이거지.
네, 아 이런 세트피스에서는 압도적입니다.
아, 이거야, 이게 오펠 형이지.
압도적입니다, 정말.
네.
아, 엠씨가 그렇게 싸?
그리고 저기서 바로 차지 않는 침착감, 수비가 달려드는 거 보면서 드리블 제껴주고 차파 제트디까지.
지금?
와.
네, 차분하게 들어갑니다.
아, 자, 호날두 연계됩니다.
박스 근처에서 뒤쪽 내줬어요. 박지성.
열렸죠?
박지성!
중거리가
야!
아!
박지성이었습니다.
야, 이거지.
야, 지성팍.
박지성 선수가 매번 이제 슈팅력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는데
야, 완벽했다.
네.
모먼트는 다르네요.
루크쇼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아, 까비.
스코어 이 대 영이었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오펠 선수였습니다.
아, 이거지.
야, 정말 오펠 선수가 보여줄 수 있는 오펠다운 완전한 멘트였습니다.
어, 이거야, 이거.
정말 교과서적인 수비 운영, 그 이후에 깔끔한 득점까지 나오게 되면서 상대가 약한 부분, 상대가 실수하는 부분에 대해서 놓치지 않고 깔끔한 슈팅까지 이어졌고요.
어.
두 번째 세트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있는데요. 체이스가 동점을 만들어줄 수 있을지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비찰턴. 자,
오, 수비
어, 쿠폰 딱 떴는데, 형이
결승전은
열렸는데요.
쿠폰 얘기하자마자.
빈 거. 쭉쭉쭉쭉.
누굴까요? 조지 베스트!
와!
와, 아니, 오펠 형.
사일 오펠.
야,
아니, 진짜.
웃지는 않았지만 득점 만들어냈고요.
네.
어, 이 장면은 체이스의 수비가 다소 안일했고 그러다 보니까 오펠이 너무 쉽게 들어왔고요.
근데 이게 일 차 쿠폰이고,
이 흔들림이 없는 오펠의 이 공격력도 지금은 엄청나네요.
이 차 쿠폰 뭐였더라, 여러분들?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신 없거든요. 오, 니어에서 스몰링.
와, 와, 스몰링 니어 코너킥까지
완벽해, 완벽해.
스코어 이 대 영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아, 좋아, 좋아, 이거야.
네, 사실 최근에는 이제 니어 쪽에서 끊어먹으면서 far post 헤딩하는 그림이 이제 가장 잘 들어가는 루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의식한 것 같아요.
이거야, 이거야. 어, 완벽해.
근데 오펠 선수는 니어에서 니어로 마무리하면서 이번에도 한 수 앞서가는 심리 정리를 보여줍니다.
없어요 또.
네, 그렇죠.
음, 바깥쪽도 돌려주면서 그대로 우와, 삼 대 영.
와! 압도적입니다.
조지 베스트 베스트 슈팅.
좋아, 좋아, 압도해, 압도한다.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와,
잘한다, 오펠
십인가요?
십까지 어뢰처럼 날아가는데요.
형.
네.
아니, 이거, 아니, 오펠 형, 아니, 이 정도.
이게 사실 번뜩임이거든요.
네.
그렇죠.
야, 그러니까 정석 위에서 배운 걸 토대로
오, 그냥,
네.
해서 약간의 창의성을 더하는 조지 베스트.
아니, 그냥 차이가 너무 나는데?
공식 외우고 나, 난 뒤부터는 응용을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경기 종료.
야,
오펠이 스코어 삼 대 영. 두 번째 세트도 잡아냈습니다.
아주 그냥 그 강자의 자리를 확고히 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우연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아니면 비엔케이 피엔엑스의 상승세 노이즈 선수가 이끌어갈 수 있을지 첫 번째 세트 만나보겠습니다.
보면, 아니, 아, 진짜 이거 아니지.
세 번째 매치입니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그렇죠.
에워싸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야 돼요.
박스 안쪽으로 못 들어와요.
중거리 가야 돼, 중거리!
아놀드!
그렇지! 아, 그래, 중거리 가야 된다니까, 무조건.
그러니까 이런 장면 나와야 됐습니다.
좋았다, 좋았다. 야, 유민아, 좋았다.
아. 지금도 보시면은 벨링엄이 뒤쪽이 아니라 앞쪽으로 가니까 수비가 딸려 들어왔고 그 뒷공간을 아놀드가 아주 편안한 자세로 슈팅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면서 골이 나왔거든요.
음. 이게 상대방이 내려앉는 수비를 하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중거리 차야 돼.
네. 어, 골키퍼가 걷어내면서 스코어 일 대 영이었습니다.
예? 키퍼가, 그렇지! 아, 이거야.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고 있는 유민 선수였습니다. 돌아온 노이즈, 과연 유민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여기서 십육 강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네, 만나보겠습니다.
유민 선수의 선공으로 출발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잔드리블, 드리블을
안. 와,
와!
마이크로는 유민
다
반대편
반대편
먹혀내고!
에도.
야!
선제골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게 그 포인트거든요. 유민 선수는 기세가 오르면 측면 드리블이 좋아지고 이런 드리블들을 막을 수가 없어요. 내려앉아서는.
그러니까요. 빠르게 나갑니다.
아, 가운데 호날두 있는데요.
루이스 피구
올려주고!
호날.
올려주면서 호날두 두 번째 골을 만들어줍니다.
야! 와, 유민이, 씨.
야, 사실 피구였기 때문에 시도할 수 있는 장면들인 거죠. 크로스 워낙 좋으니까 호날두처럼 노마크 찬스 난다? 바로 들어가거든요.
왼쪽 헤더, 오른쪽 헤더.
그렇죠. 그리고 짧게
측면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루이스 피구
끝.
있는데요.
아래쪽 호날두
호날두!
아, 끝.
스코어 삼 대 영!
와, 아니, 유민이.
야, 최근에 측면 지역에서 낮게 깔려 들어오는 크로스 너무 좋은데, 야, 이걸 또 한번 시도해주면서 역시 메타 위에 메타 유민 선수가 확실한 또 피지컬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들어주고 있는 유민
아니, 오늘 경기 압도해, 그냥.
네, 아, 열렸어요.
쿠폰 보여드릴게요.
야, 벨링엄.
간발의 길게 사 대 영을
마무리.
벨링, 벨링.
만들어요. 벨 사 대 영.
와! 아니.
아, 이거는 정말 완벽한 게 파워슛으로 일 차 에이크, 볼로 이후에 감아차기까지 일 대일에서의 그런 떨림 자체가 없는 거예요.
쪽 좋습니다.
붙여요.
열렸어요. 에토
에토가 골!
우와!
골!
와, 유민 다섯 골.
유민 오 대 영.
야, 이 마지막 골은 정말 클래스예요. 이게 그냥 왼발로 지금 드리블 때리면은 키퍼한테 막히기 때문에 끝까지 밀고 들어가서 왼발 디딤발을 위쪽으로 밀어 넣으면서 오른발로 때려 넣는 이 판단 자체가
아,
와, 다야, 오 대 영은 유민이.
이거 진짜 클래스예요.
오늘 글쎄요. 가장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번 더 가,
어, 또 가요?
와, 또?
한 번 더 가요.
육
에토,
가요.
대 영?
에토!
저.
식스핸드, 와!
아, 여섯 번째 골!
야, 이거 노이즈 흔들립니다.
야, 이러면은
여섯 번째 골이요?
어, 지금 얘기하기 정말 어렵지만은 이러면 조별 리그 한정 유민 선수 최다골 아닌가요 지금?
그지?
육 대 영은
그리고 앞선 경기도 뭐 다섯 골씩 넣은 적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렇죠.
열 몇 골 넣고 있습니다 지금.
어. 수비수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세트스코어 이 대 영.
와!
유민이 완벽한 승리로 십육 강으로 올라갑니다.
야. 사실 일 주차의 어떤 스토리가 역배였다면 어 뭐 이번 경기도 역배 나오긴 했지만 했지만은 음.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깔끔하게 이 대 영으로 다 끝나버리는 어 정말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은 실력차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그림들이 좀 나오면서 어 선수들에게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경기들이었다고 보여집니다.